신금일간입니다. 봄출생, 봄은 인묘진월입니다. 양력 이월부터 사월경 사이죠. 이십오 년 운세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먼저 신금의 특징을 한번 볼까요? 경금은 원석입니다. 다듬어지지 않는 돌, 바위, 쇳덩어리를 뜻하는데, 신금은 인간이 인위적으로 다듬어 놓은 오금입니다. 오금은 뭐냐면 다섯 가지 금, 금, 은, 구리, 철, 주석. 이걸 오금이라고 해요. 오금에 흔히 비유합니다. 인간이 인위적으로 다듬은 작은 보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신금의 특징은 화가 강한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작은 보석이 형체가 없어진다고, 녹임을 당한다고 생각해요. 경금은 어느 정도 버틸 수가 있거든요. 화가 강해도. 그리고 자기를 씻어주는 수, 그것도 임수나 해수를 좋아합니다. 자기를 씻어줘서 반짝반짝 빛나게 해준다고 생각해요. 이 특징을 잘 한번 생각해 보시면 명리가 조금 더 쉬워질 겁니다. 또 싫어하는 게 뭐냐? 토. 토가 원국에 두 글자 있는 걸 싫어합니다. 신금은 작은 오금이니까 흙이 많으면 자기를 더럽힌다고 생각하고 자기를 매금한다고, 묻어버린다고 생각해요. 경금일간은 권력계층, 군인, 검찰, 경찰은 경금일간이 많고요. 신금일간 분들은 의료계통이 많습니다. 약간 신경질적이신 분이 많고요. 해수나 임수가 있다면 깔끔하고 멋쟁이 외모상으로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이건 단편적인 설명입니다. 인월생 신금일간 이십오 년 을사 날짜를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인월은 인목이죠. 인목은요, 신금에게 귀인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재성이 귀인이니까 이 자체로 부자인가요? 귀인이 국세상 길한 역할을 해야 진짜 귀인입니다. 인목이 귀인이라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에요. 그럼 인월생 이 두 글자로만 단편적인 해석을 해봅니다. 을사기운이 왔죠? 형살이 오네. 인사형. 신약할 때, 국세가 좋지 않을 때 인사형이 와버리니까 이십오 년에 신경쇠약에 걸릴 수 있어요. 또 을목은 화를 하늘에서 덮어줘서 활활 타오르게 합니다. 인사형, 국세가 안 좋습니다. 이러면 정신적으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뭐가 와야 될까요? 자, 토가 와야죠. 그래야 이 운에서 온 사화가 할 일이 있어요. 사화가 토를 생하고 토가 일간을 생하잖아요. 그럼 토 중에서도 어떤 토가 좋을까요? 옛날 책에는 무토는 산을 상징하니까 신금이 싫어한다고 했고, 기토는 매금의 염려가 덜하니까 기토를 좋아한다고 했어요. 하지만 이게 기토가 있다면 이십오 년에 이 기토가 용신 역할을 하겠죠. 기토가 있다면 을목이 기토를 용신이 충해버립니다. 인월생 신금일간에 기토가 있으신 분들은 이십오 년에 휴식을 취하는 게 좋습니다. 이건 진리예요. 진리. 따라서 인성이 있더라도 무토나, 무토가 아무리 신금을 매금한다고 해도 또 지지에 진토나 축토가 있는 게 좋습니다. 지지에 오는 게 가장 안전하겠죠. 이렇게. 그런데 예상 질문. 신금은 수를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왜 갑자기 토를 들먹이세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수를 요구하는 거는 청탁의 문제, 사주의 최상의 조건을 말한 거고, 수도 있다면 금수상관격으로 말끔하게 이걸 말한 게 아니라 지금은 신금이 죽게 생겼으니까 실리 문제로 간 겁니다. 내가 지금 죽게 생겼는데 멋을 내야 됩니까? 향수 뿌리고 옷 다려입고. 일단 뭐가 막 급하니까 내 방어부터 해야 되잖아요. 토가 날 생해주는 힘이 필요한 겁니다. 어쨌든지 무토나 진토나 축토, 진축이 더 좋지만 이록이 있다면 모든 글자가 이제 유정해집니다. 을목도 길한 역할, 사화도 길한 역할, 토도 길한 역할, 월지 인목도 길한 역할입니다. 자, 그럼 비로소 토가 있다는 전제하에 이십오 년에 인목이 귀인으로 작용한다는 겁니다. 인목이 귀인으로 작용한다는 건 인목은 정재 글자입니다. 안정적인 재물이 들어오겠구나. 안정적인 재물로 내가 명예도 얻고 남편복도 얻고 남, 남성이시면 아내가 나를 위해 애써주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토가 없다면 인사형이 나쁘게 작용하고 토가 있다면 인사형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반면에 토가 없고 사주에 목화가 많아요. 하나씩 더 있어요. 목화 이렇게. 그런데 이십오 년에 뭔가를 이루겠다? 목, 이 모든 글자가 일간을 위해서 하는 게 뭡니까? 결국 목은 화를 생해서 화가 일간을 극하기만 하잖아요. 그럼 신금이 높겠죠? 내가. 목은 돈이고 화는 명예, 남자. 남자 같으면 여자와 돈, 직장에서 진급을 위해서 애쓴다? 호송세월이고, 여성분 같아도 돈과 남자를 위해 내가 좀 희생한다? 희생하지 마세요. 이십오 년에는. 남성분도 마찬가지. 이십오 년에는 여자에게 희생하지 마세요. 헛돈 쓰는 거예요. 아무리 밥 사주고 뭐 사주고 해도 내 여자 안 돼요. 내 여자 된다고 해도 나에게 도움 안 돼요. 여성분도 마찬가지. 내 남자에게, 마음에 드는 사람에게 시간, 돈 낭비하지 마세요. 예상 질문. 무슨 근거로 그렇게 말합니까? 사주가, 명리가, 제 근거는 명리가 그렇게 말을 합니다. 또 어떤 사주 패턴이 길하게 작용할까요? 목화가 많으면 나쁘다는 걸 알게 됐으니까 이십오 년 을사년 가장 좋은 사주 구성은 두 번째 을사가 오니까 천간에 정화 또는 병화가 있고 유금이 있다면 토도 하나 있다면 진축토가 신왕 관왕이나 신왕 사랑사주가 됩니다. 이 사화가 천간의 병정화 투관되면 신강한 신금의 명예를 갖게 하죠. 모든 이들의 존경을 받을 겁니다. 여성분 같으면 이십오 년에 결혼해야 좋겠죠? 딱 강력한 나를 제압하는, 제압하는 게 또 길하게 작용하는 사람이 오니까 아주 기쁜 남자가 옵니다. 이렇게만 사주가 구성되어 있다면 인월생은 이 정도면 됐고요. 신묘, 신사, 신미, 이건 좀 불길하죠? 목화운이 오는데 또 목화 기운이니까. 하지만 신유, 신유생은 그나마 희망 가질 수 있어요. 괜찮아요. 신해일주, 아, 굉장한 변화가 있겠다. 신해일주는 국세를 한번 봐야겠어요. 역마가 충하니까 획기적인 변화가 있겠다. 신축일주 괜찮다. 신축일주는 축토가 일간 바로 밑에서 생해주면서 사화를 흡수해주니까 예, 나를 극하는 화기운을 인성으로 바꿔주는 역할을 하니까 신축일주가 가장 좋겠네요. 자, 묘월생 신금일간 이십오 년 을사 묘월생 날짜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다른 측면에서 한번 말을 해볼까요? 묘월생 신묘일주가 만약에 내가 정말 객관적으로 획기적으로 열심히 하고 기발한 창발한 아이디어를 내놓는데 인정해, 인정을 못 받는다. 그 뭔가 하려 하면 집에서 반대를 하고 난리가 난다. 어디 뭐 해외로 파견 간다면 말리시는 분들 있잖아요. 부모님, 엄마가 특히 가면 큰일 나는 줄 알고. 노력은 백인데 결과물이 거의 없으신 분. 이분들은 신금일간인데 토가 이렇게 많으신 분일 수도 있다. 왜냐? 토에 매금이 됐어요. 신금이 묻혀버렸어요. 토에 신금은 반짝반짝 빛나서 세상 사람들이 탁 보고 황홀경에 빠지게 해야 됩니다. 근데 흙, 흙을 묻히는 것도 좀 더럽다고 싫어하는데 이게 묻혀버렸어요. 땅에. 그런데 을사년이 왔죠. 을, 묘, 목이 강력하게 투관했습니다. 이 목이 하는 역할이 뭐죠? 왕한 토를 헤집어버리죠. 소토하죠. 이 목이요, 땅을 소토해서 신금을 바깥 세상에 내놓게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이걸 쳐다보기 시작하겠죠? 그런데 원국에 수까지 있다. 목이 땅을 소토해서 신금을 꺼내서 수로 씻어준다. 원국에 수까지 있다. 아, 이러면은 왕토의 흉이 완벽하게 해소되는 겁니다. 그리고 재성이 아주 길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부자 사주예요. 단 천간에 화글자가 없어야 돼요. 천간에 화가 있다면 또 을목이 화를 생하고 화가 왕토를 생하니까 화가 없다는 전제 하에서입니다. 단 조심해야 될 거, 재성용신분들 돈을 위해서라면 수단 방법을 가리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이해시가 안 맞을 수도 있지만 사채업, 불법의 경계를 넘나들죠. 코인 다단계 이런 거. 아주 사람들 끌어모은 데는 엄청나죠. 이런 분들이.
하지만 법적인 문제에 거론될 수 있습니다. 재성용신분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재성용신분들이 행복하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돈이 백억 있어도 오백억 만들 생각을 하고 천억 만들 생각을 하고 어느 순간에 부러지더라고요. 식상이 충파하는 운에 용신이 충파하는 운이나 행복론에 따지자면요. 진월생 신금일간, 아니 바꿀게요. 신금일간 이십오 년 을사 진월생 날짜 체크하시고요. 만약에 진토가 신금을 진흙에 놓여있다고 해도 일단 사는 게 먼저잖아요. 을사, 사화가 진토를 말려주고 진토가 신금을 생해줍니다. 또 을목은 화가 약하지 않게 위에서 덮어주면서 응원을 해주고, 그럼 괜찮겠다 답이 나오죠. 이십오 년에 진월생 신금일간 을과 사, 재성과 관살이 길한 역할을 하네. 내가 뭔가 의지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괜찮겠다라고 하지만 피부에 와닿는 막 진한 건 없어요. 왜 그럴까요? 운에서 온 을목 재성이 약합니다. 을목 재성이 인이나 묘에 하다못해 해수라도 투관된 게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 없이 바로 사화의 길을 뺏기죠. 이러면 사주가 늘어진다고 해요. 좋은 게 아니에요. 부자 사주가 아니에요. 부자는 뭐냐? 원국에 목, 목 이렇게 목이 강해서 답답한데 운에서 사화로 설기되잖아요. 이거는 왕한 재성이 화로 흘러가기 때문에 이래야 부자 사주의 일종이에요. 을목 혼자서는 재성이 너무 약한데 늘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뭔가 무탈하게 지나왔다. 남들하고 인과관계도 좋고 이분은 뭔가 평안한 사람이죠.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그러게 되니까 예, 큰 이벤트도 없고 나쁘게 말하면 약간 심심해요. 좀 욕심을 내보면 지지에 인목이나 묘목이 있으면 좋고 목이 다치지 않게 좀 떨어져서 지지에 금 글자가 있으면 이건 상당히 부자가 되겠죠. 주의할 거, 기존 사주의 토는 더 이상 필요 없습니다. 월지가 토이기 때문에. 만약 천간에 수가 있으면 지지에 금이 꼭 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진토가 수를 약간 더럽히고 수가 입묘하는 게 진이니까 신금이 뻘밭에 빠져버릴 것 같거든요. 그래서 금이 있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 금은 목하고 부딪히지 않아야 되고, 그리고 만약에 천간에 화가 있다. 그럼 기존 원국에 이럴 때는 천간에 무토나 기토가 있어야겠습니다. 자, 이십오 년에 무토가 더 좋겠죠? 을목이 기토는 쳐버리니까. 인묘진월생 설명을 마쳤습니다.
혹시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현재 대운까지 적어주시면 제가 더 댓글을 성의 있게 달 것 같습니다. 질문 내용이 이해가 안 가면 댓글은 달 수 없습니다. 신금일간 분들 만약 제 설명을 듣고 너무 낙담하실 필요도 없고요. 너무 좋아하실 것도 없습니다. 단 두 글자로만 해석한 것이기 때문에 모든 신금일간 분들 이십오 년의 길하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